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 일 경제 독립티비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많이 어려운 일을 겪게 되는데요. 바로 이분들을 위해서 정부가 생활안정자금 지원을 해드립니다. 일 인당 천만 원 이내에서 대출을 저리로 해드리는데요. 월별 대부 한도액이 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이내입니다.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생활안정자금 융자, 정부에서 저리로 융자하는 제도가 있는데요. 정말 절박하게 어려울 때 이 제도를 활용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자, 대부 대상은 실업자, 비정규직 근로자, 무급휴직자, 자영업자인 피보험자, 어려운 분들이 대상인데요. 소득 요건을 충족하시면 되는데, 모든 가구원의 합산 소득이 가구별 기준 중위소득의 팔십 퍼센트 이하고, 가구원이라는 거는 주민등록표에 등재된 신청인, 본인, 그 배우자, 부모, 배우자의 부모, 자녀를 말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가구별 기준 중위소득을 알아보면은 팔십 퍼센트 기준으로 일 인 가구는 백오십오만 오천팔백사십구 원, 사 인 가구는 사백구만 육천팔백육십사 원입니다. 자, 대부대상 훈련 알아보겠습니다. 고용노동부에서 인정하는 훈련 과정으로 총 백사십 시간 이상의 훈련 과정, 인터넷 원격 훈련의 경우 개별 훈련 사이의 공백기간이 칠 일 이내인 훈련은 총 합산 훈련이 훈련 시간이 백사십 시간 이상이면 되는데요. 훈련 과정의 확인은 내일 배움 카드제 등 고용노동부 훈련 과정과 건설 근로자 공제회 훈련 과정의 확인이 됩니다. 생활안정자금, 나의 자격 조건도 알아볼 수가 있는데요. 내가 실제 되는지 안 되는지 자세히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대부 요건 확인해 보겠습니다. 신청일 현재 대부 대상 훈련에 참여 중이면서 남은 훈련 기간이 십오 일 이상인 대부 대상자인데요. 대부 신청일 이전 백팔십 일 이내에 삼십 일 이상의 고용보험, 피보험, 일용 근로내역이 있는 건설 일용 근로자가 십이월부터 이월 사이에 훈련을 수강하는 경우에 한해서 이 주 이상 훈련에 대해 대부할 수 있고, 이 경우에는 훈련 잔여 일수가 팔 일 이상의 경우에 한하여 대부 요건을 인정합니다. 자, 신청 제한은 한국신용정보원의 연체정보 등의 신용정보가 등록된 분이나 고용노동부에서 인정한 훈련과정이 아닌 경우에는 신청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자, 상환 방법인데요. 상환 기간은 일 년 거치 삼 년 매월 균등분할 상환이고, 어, 삼 년 거치 오 년 매월 균등분할 상환 등, 어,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상환기간 선택 후 변경은 안됩니다. 조기 상환은 가능하고요. 조기 상환 수수료는 없습니다. 분할 실행 시 만기일, 할부기일, 이자 납입일 등은 최초 실행분과 일치합니다. 자, 대부 금리인데요. 어, 이자율이 연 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어려우신 분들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보증요건은 공단 신용보증제도 이용을 하시면 되는데, 보증료율 연 일 퍼센트 별도 있고요. 자세한 사항은 신용보증지원 사업 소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대부 실행 시 매월 실행 시마다 선공제하고 총 보증기간에 대한 보증료를 선공제한 후 대부금 지급을 하는데요. 중도 상환 시에는 보증료를 환급합니다. 자, 구비서류 알아보겠습니다. 주민등록표 등본, 국세청이 발급한 전년도 종합소득세 신고자용 소득금액 증명원, 만 이십 세 이상 모든 가구원의 소득금액 증명원 필요하고요. 직전연도 소득금액 증명원이 제출이 불가능한 경우 전전년도 소득금액 증명원을 제출하시면 됩니다. 훈련기관이 발급한 수강증, 근로계약서 또는 무급휴직 확인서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접수 어디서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신청서 접수는 인터넷으로는 근로복지서비스 홈페이지로 접속하셔서 서비스 신청 메뉴에서 공동인증서 로그인 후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방문 접수일 경우에는 근로복지공단 전국 지사에서 하시면 되는데 팩스 접수는 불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총 대출을 일 인당 천만 원 범위 내에서 일 퍼센트 저리로 생활안정자금 융자 조건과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많이 어려우실 때 이 제도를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는데요. 실업자, 비정규직 근로자, 무급휴직자, 자영업자인 피보험자가 대상입니다. 이분들은 최대 일 인당 천만 원까지 연 일 퍼센트 저리로 융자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